제품을 개봉하면 대시캠 본체, 전원선, 지피에스 안테나, 후방 카메라, 길이 육 미터, 사용 매뉴얼 이렇게 동봉되어 있습니다. 전원 입력은 C타입이기 때문에 집에 C타입 충전기가 있다면 자동차에 설치하기 전에 미리 테스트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원 연결 후 부팅 시간은 약 삼십 초 정도 걸렸으며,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테스트를 먼저 하겠습니다. 이후 안드로이드 오토 버튼을 실행하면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은 기존 방식과 동일하게 스마트폰과 대시캠을 블루투스 연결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과 어플 내용은 스마트폰에 설치된 버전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사운드는 내장 스피커, 자동차 에프엠 주파수 연결 이렇게 선택할 수 있으며, 운전 중 음악을 자주 듣고 음질에 민감하신 분들은 에프엠 주파수를 연결해 자동차 스피커에서 듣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내장 스피커를 기본으로 테스트하였습니다. 이제 가장 핵심 기능인 유심을 끼워서 단독으로 티맵 내비 및 원하는 어플을 설치하고 테스트하겠습니다. 저는 알뜰폰 무제한 요금제를 이용하고 있으며 데이터 sharing 서비스 유심을 장착하였습니다. 데이터 sharing 또는 데이터 나눠쓰기는 현재 이용 중인 데이터를 나눠쓰는 개념으로 매월 이용 요금 없이 초기 유심비만 내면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통신사별로 해당 서비스가 되는지 확인한 뒤 데이터 sharing 유심을 장착한다면 매월 통신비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유리합니다. 유심은 대시캠 뒷면에 장착하면 되며 사이즈에 맞춰 유심 가이드를 이용하였습니다. 유심 장착 후 왼쪽 상단 포지라고 나오면 유심이 인식된 상태입니다. 인터넷이 되기 때문에 필요한 어플 설치하겠습니다. 티맵 설치 후 넷플릭스도 설치하였습니다. 유튜브는 기본 어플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참고로 넷플릭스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가 되지 않아 넷플릭스 에이피케이 파일을 다운받아 설치하였습니다. 티맵 설치 후 실행을 하였으며 길찾기, 에이치유디 모드, 아리아 호출 등 음성인식도 잘되고 티맵도 잘 작동되었습니다. 이제 자동차에 대시캠을 장착해 티맵 내비게이션 단독 실행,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영상 등을 테스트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차에 후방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대시캠 후방 카메라를 별도 설치하지 않고 대시보드 위에 올려두고 테스트하였습니다. 대시캠 본체 거치대에 설치를 하기 전 전방 시야 및 깔끔한 인테리어를 원하시는 분들은 시중에 파는 자석 거치대를 이용해 본체만 대시보드에 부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거치대 장착 후 전원을 연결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연결과 지피에스 안테나 연결을 마치고 주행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 경로 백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단독 티맵을 통해 주행할 때 길찾기 등 탐색 기능이 빠르게 작동되어 이용하는 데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단속 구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녹화 영상도 해상도가 높아 일반 투 채널 블랙박스 수준의 영상이 녹화되었습니다. 녹화화면은 이렇게 전방, 후방 파일이 저장되며 블랙박스 및 화면 세팅은 설정 아이콘을 선택해 세팅하시면 됩니다. 스피커 음질도 크게 나쁘지 않았지만 좀 더 깔끔한 음질을 원하신다면 에프엠 주파수 연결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에프엠 주파수는 미세한 노이즈가 들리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AUX 연결은 안됩니다. 이 제품은 일반 안드로이드 오토 및 카플레이 전용 대시캠 대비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스마트폰 없이 자동차 내비처럼 편하게 티맵 및 카카오 내비, 유튜브 등을 실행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린 제품입니다.
아리아, 아리아, 티맵 에이치유디, 알리익스프레스 안드로이드.
안녕하세요. 과거 안드로이드오토 십 점 이육 인치 대시캠 리뷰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깔끔한 설치와 전후방 카메라 없이 안드로이드 오토만 되는 기기에 대한 문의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하단 받침대가 없이 자동차와 일체형처럼 깔끔하게 설치할 수 있는 안드로이드오토 전용 대시캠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전용 거치대를 이용해 전방 유리 및 대시보드 바닥면에 부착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전용 거치대는 길이가 조정이 되기 때문에 운전이 편리한 위치에 부착할 수 있으며 일체형 내비게이션처럼 깔끔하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는 없고 후방 카메라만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안드로이드오토 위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에 편리한 제품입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대시캠 본체와 전용 거치대, 전원 케이블, AUX 연결선이 있습니다. 사운드는 에프엠 주파수 연결, AUX 연결, 내장 스피커를 사용하고 있으며 사운드 선택은 메인 화면 에프엠 라디오 아이콘을 눌러 사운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전 내장 스피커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전원은 C타입으로 전원선에 안드로이드오토 유선 유에스비 연결선과 AUX 연결을 지원하는 단자가 있으며 자동차에 C타입 스마트폰 충전선이 있다면 전용 케이블 없이 충전선만으로도 대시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대시캠은 유선 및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플레이를 지원하고 있으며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시캠 전원을 켠 뒤 스마트폰과 대시캠을 블루투스로 연결합니다. 이후 스마트폰과 와이파이를 연결합니다. 와이파이 비번은 설명서에 나와 있습니다. 처음 한 번만 설정하면 다음부터는 자동 연결됩니다. 안드로이드오토 실행화면과 어플은 스마트폰에 설치된 어플에 따라 달라집니다. 자동차 시동을 켠 뒤 무선 안드로이드오토 연결까지 평균 약 사십 초 정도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데 큰 불편함 없었습니다. 티맵 및 유튜브 등 다양한 어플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약 이만 원대에 투 채널 블랙박스와 후방 카메라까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구매하였으며, 오른쪽 엠 버튼을 눌러 이번 화면에서 오른쪽 후방 영상을 함께하면 주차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된 제품도 판매하고 있으며 가격은 후방 카메라 포함 약 삼만 원대입니다. 이상 알리익스프레스 티맵도 경로를 벗어났을 때 스마트폰과 비슷하게 경로를 빠르게 찾아주기 때문에 운전하는데 불편하지 않았으며 유튜브 등 다양한 어플도 실행이 잘 되었습니다.
잠시 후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